일본 여행 시 교통카드 구입 및 대중교통 이용 필수 일본어 문장 10가지.
交通系 IC カードはどこで買えますか？
교통카드는 어디서 살 수 있나요? Suica, PASMO PASMO 같은 IC 카드 구매 시.
リムジンバスの乗り場はどこですか？
리무진 버스 타는 곳은 어디인가요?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버스 정류장을 찾을 때.
バス乗り場はどこですか？タクシー乗り場はどこですか？
버스 택시 타는 곳은 어디인가요? 각각 필요한 교통수단 정류장을 찾을 때.
切符売り場はどこですか？
표 사는 곳이 어디인가요? 자동 판매기나 매표소 위치를 묻는 표현.
鎌倉フリーパスをください。
가마쿠라 프리패스 주세요. 지역 패스, 교토 패스, 오사카 주유 패스 등 구매 시 패스 이름만 바꿔 사용 가능.
予約しています。
예약했어요. 버스, 기차, 호텔 등 예약 확인 시.
乗車券を発行したいのですが。
승차권을 발급하고 싶은데요. 지정석 발권, 신칸센 예약 등.
片道ですか？往復ですか？
편도입니까? 왕복입니까? 티켓 구매 시 점원이 물어볼 수 있는 질문.
現金でも買えますか？
현금으로도 살 수 있나요? 카드 사용이 어려울 때 대비.
新宿駅までいくらですか？
신주쿠역까지 얼마인가요? 목적지 요금이 궁금할 때. 목적지 이름만 바꿔 사용 가능.